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각종 업계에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신입사원으로 입사하신 여러분들 모으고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우리들끼리만 알 수 있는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강사 홍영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각자 다르시겠지만 입사한 시기라든지 입사한 회사는 다르시겠지만 어떠세요? 여러분들 입사하셔서 이제 조금씩 일 익숙해지시는 그런 시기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 재밌으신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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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처음에 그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성취감과 의욕감에 불타오르던 그때의 그 마음가짐 그대로 일 잘하고 계세요? 어떠실까요? 어떠세요?
아, 힘듭니다.
어떤 점이 힘드세요?
초심을 지키기가 참 힘듭니다.
그쵸? 맞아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초반에 열심히 그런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의욕 있으시겠지만 굉장히 실제로는 신입사원이라는 게 힘들고요. 실제로도 신문 기사에서 제가 봤는데 20대가 가지고 있는 조울증 환자가 요즘에 그렇게 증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제가 많이 듣는 얘기로는 그렇게 내가 고생을 해서 회사에 들어갔는데 고작 이런 일을 나에게 시키는 거야? 라든지, 아니 도대체 우리 회사는 집을 보내는 거야 안 보내는 거야? 난 도대체 언제 집에 가? 야근이 너무 계속된다든지 주말까지 출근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원하지도 않는 그런 회식 자리가 너무 많아서 속이 안 좋다든지 너무 그런 인간관계가 불편하다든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반에 가지고 있던 기대감과는 또 별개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죠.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는 그런 스트레스는 아마 신입사원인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느끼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일본으로 바로 유학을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대학을 나오고 그쪽에서 3년 정도 영업사원으로 일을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국 문화를 접할 시 겪게 되는 문화 적응 과정과 여러분들이 대학 생활에서 사회생활로 옮겨오는 그 적응 과정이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걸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나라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유학이나 이민을 가게 된다고 하면 전혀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곳에 적응을 해야 하죠. 대부분의 4단계를 거쳐서 적응 시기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1단계, 아주 짧은 밀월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초반에 회사 입사하셔서 나 뭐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회사 너무 좋은데 예쁜 사람도 많고 잘생긴 사람도 많고 선배들도 너무 멋있고, 그런 짧은 밀월기가 사실은 얼마 가지 않아요. 허니문 단계라고도 하는데 이 단계가 지나면 2단계 혼란과 갈등 시기가 옵니다. 아니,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문화와는 다른 그런 culture shock를 겪게 되는 시기인 거죠. 이때부터는 회사의 다른 규칙도 제가 익혀야 하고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제까지 다른 거를 제가 학습해야만 하는 조금 힘든 시기가 2단계가 지속이 됩니다. 푹 떨어지죠? 그리고 3단계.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문화 적응의 단계예요. 어느 정도 아, 우리 회사가 어떤 건지 이제 좀 알겠다. 수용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름대로 본인 스스로 적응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접어듭니다. 그 후에 마지막 4단계는 실질적으로 그런 적응하는 데 있어서 안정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지금 이 1단계를 아직도 계속 up, up으로 잘 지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2단계가 빨리 끝나서 2단계 이 혼란과 갈등 시기 속에서 어떻게 해야 회사 관둬야 되나 이직을 해야 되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이 혼란과 갈등 시기가 계속되지 않습니다. 언젠가 내가 이 회사 문화에 적응을 하게 될 거고 그러면 뭐라 그러죠? 성숙한 그런 사회인으로서 안정기가 오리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계시면 이 시기를 조금 버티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3단계, 4단계가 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조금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해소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너무나 당연해서 너무나 중요한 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자존감을 높여서 극복하는 겁니다. 사람이 자존감이 낮아지면요. 괜히 누가 하는 말에도 의기소침해지고 내가 뭐 잘못했나? 나 어떡하지? 소심해집니다. 그러면 될 일도 안 돼요. 본인의 자존감을 높이도록 나 오늘 잘했어. 어제 그래 나 좀 늦었지만 오늘은 안 늦었잖아. 내일은 더 잘할 거야. 하고 본인을 자꾸자꾸 칭찬해 주세요. 두 번째, 운동으로 극복하기입니다. 출퇴근이라든지 회사에서 이동할 때 엘리베이터 말고요. 계단을 조금 이용해 보세요. 그러면서 몸을 조금 움직이고 스트레칭을 해주면 긴장감이 완화되고 조금 생각하시는 데 있어서 여유가 생기실 겁니다. 이 두 가지 너무나 간단한데요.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본에서는 힘들다라는 걸요, 큰 대자와 변할 변자를 써서 타이헨이라고 말을 합니다. 타이헨다네 힘들어 라고 말을 하는데요. 힘들다는 말이 왜 타이헨일까요? 그건 크게 변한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내가 힘든 건요, 내가 크게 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 힘든 시기를 지나면 멋지게 더 성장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사회초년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